오스턴 터프츠 대학이 중국이 지원하는 공자학원을 폐쇄할 것이라고 지난 수요일 발표했습니다. 이곳은 메사추세츠에 남은 마지막 공자학원입니다. 터프츠 대학이 6년 후 공자학원을 폐쇄합니다. 중국 정권이 지원하는 공자학원이 공산당 선전을 퍼뜨리고 학문의 자유를 제한할 것이라는 우려가 많았는데요. This is not a 터프츠에서 활동가들은 지난 13주 동안 학교 밖에서 매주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들은 대학의 중국 공산당과의 관계를 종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공자학원은 전체주의로 대표되는 중국 정권의 한 부분입니다. 지난 수요일 터프츠 대학은 9월에 만료되는 공자학원과의 계약을 갱신하지 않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로 인해 매사추세츠 내 모든 공자 학원이 문을 닫게 됩니다. 전미학자협회에 따르면 미국 내 공자 학원 72곳이 폐쇄됐거나 폐쇄 중이며 44곳은 아직 운영 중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공자 학원과 연결된 대학과 학교는 관련 재정 상황을 공개하도록 하는 규칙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1월 바이든 행정부는 이를 조용히 철회했습니다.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